안녕. 자, 고등학교 일 학년 페이지 이백사십일 쪽 경우의 수 오늘 빠르게 이 문제랑 step one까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오백이십사 번입니다. 백 원짜리 동전 두 개, 오십 원짜리 동전 네 개, 십 원짜리 동전 세 개가 있는데요. 일부 또는 전부를 낸대요. 자, 그래서 지불하는 방법의 수를 물어보는 게 있고요. 지불하는 금액의 수를 물어보는 게 있어요. 지불하는 방법은 내가 음, 예를 들어서 백 원을 낼 거야. 그럼 백 원짜리 한 개 낼 수도 있고 오십 원짜리 두 개 낼 수도 있고, 이게 지불하는 방법의 수죠. 똑같은 백 원이지만 백 원짜리 한 개 내는 거랑 오십 원짜리 두 개 내는 거는 다르다. 이게 지불하는 방법의 수예요. 그러면 총 방법의 수는 어떻게 계산을 하냐? 백 원짜리 동전이 두 개예요. 백 원짜리 동전이. 그러면 백 원짜리 입장에서 얘기를 해봅시다. 백 원짜리 입장에선 안 내거나 하나 내거나 두 개 내거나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세 가지예요. 자, 오십 원짜리 동전은 총 네 개가 있죠. 그럼 얘 입장, 오십 원짜리 입장에선 총 다섯 가지 경우의 수가 있겠죠? 안 내거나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낼 수 있으니까요. 십 원짜리 동전이 세 개입니다. 얘 입장에서 낼 수 있는 거 네 개라서요. 동시에 같이 내는 거죠. 그래서 얘는 곱의 법칙. 자, 오, 사, 이십에다가 총 육십 가지인데요. 답은 육십 가지가 당연히 아니죠. 왜냐? 여기에 반드시 어디서 어디서 영 원. 어, 돈 안 내는 거. 이건 빼야죠. 안 내는 경우는 얘도 안 내고 얘도 안 내고 얘도 안 내. 안 내고 안 내고 안 내고. 안 내는 방법은 한 가지예요. 그쵸? 그래서 육십에서 일을 빼서 오십구 가지가 되는 거예요. 됐죠? 그런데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은 달라요. 요거는요, 백 원짜리 하나 내거나 오십 원짜리 두 개 내거나 그러면 똑같은 백 원이에요. 그래서 지불할 수 있는 어, 금액은 겹치는 게 생깁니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지금 백 원짜리 동전이 두 개 있고, 자, 오십 원짜리 동전이 네 개 있고 십 원짜리 동전이 세 개 있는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이 오십 원이에요. 오십 원짜리가 두 개가 있으면 백 원이 된단 말이죠. 얘 때문에 중복되는 게 생긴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할까? 자, 문제되는 녀석으로 다 바꿔버리면 돼요. 백 원을 부셔서 다 오십 원으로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총 오십 원이 몇 개가 되냐면 백 원짜리 두 개니까 오십 원짜리가 여기서 네 개에다가 여기 네 개가 있으니 여덟 개 이렇게 부셔버리는 거예요. 부셔서 총 오십 원으로 만드세요. 십 원짜리 몇 개? 세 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낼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찾으시면 돼요. 여덟 개니까 낼 수 있는 가지수 아홉 가지, 동전 세 개니까 낼 수 있는 가지, 가지수 네 가지. 동시에 내는 거죠. 사, 구, 삼십육. 답은 삼십육 가지가 당연히 아닙니다. 왜요? 영 원, 돈 안 내는 거. 그건 제외해야 되니까 삼십육 빼기 일. 답은 다섯 가지가 되겠습니다. 어때요? 별로 어려운 건 아닙니다. 자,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이랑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의 수, 이것만 잘 생각해 두세요. 자, 요거 한번 보죠. 오백 원짜리 동전 한 개, 백 원짜리 동전 일곱 개. 자, 십 원짜리 동전 네 개인데요. 일부 또는 전부 똑같은 방법입니다. 위에 거랑요. 지불할 수 있는 방법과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은 약간 달라요. 자, 어떻게 푼다고 했어요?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은 맞아요. 오백 원짜리 동전 한 개니까 두 가지, 백 원짜리 동전 일곱 가지니까 여덟, 일곱 개니까 여덟 가지, 십 원짜리 동전 네 개니까 총 다섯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요. 오, 팔에 사십, 총 팔십 가지인데 답은 팔십 가지가 당연히 아니죠. 돈 안 내고 먹튀하는 거 빼야죠. 칠십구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은 좀 다르다고 했어요. 오백 원짜리가 한 개 있고 백 원짜리가 일곱 개 있어요. 십 원짜리가 네 개 있는데 누가 문제야? 이 백 원짜리가 모여 모여 모여서 오백 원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백 원짜리 다섯 개 내는 거랑 오백 원짜리 한 개 내는 거랑 같은 금액이죠. 겹치는 게 생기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큰 거를 부셔서 다 백 원짜리로 만든다고 했어요. 다섯 개니까 백 원짜리 총 열두 개 있습니다. 라고 생각을 하세요. 여기서 낼 수 있는 경우 열세 가지, 여기서 낼 수 있는 경우 다섯 가지 곱하겠습니다. 오, 삼, 십오, 육십오 가지인데 여러분 아시죠? 먹튀하지 마세요. 육십사 가지가 되겠습니다. 전체 돈 안 내는 경우 빼셔야죠. 칠십구 더하기 육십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step one 바로 들어갈게요. 자, 가겠습니다. 얘는 뭐 step one은 뭐 어렵지 않으니까 빠르게 풀어보죠. 어, 순서쌍 찾는 건데 부등호로 되어 있는 게 조금 더 짜증이 좀 나는데 천천히 하셔야 돼요. 이렇게 쉬운 게 나왔는데 틀리면은 아, 어떡해요. 점수 완전 이제 날아가는 거예요. 자, 얘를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 벌써 여기서 뭐야? 자, 영하고 양의 정수, 자연수란 소리죠. 영 포함입니다. 자, 영 됩니다. 그럼 순서쌍 찾아볼게요. 요 앞에 있는 개수가 큰 거에다가 먼저 대입을 하라고 했어요. 삼이 이보다 크니까 y에다 먼저 대입하죠. 영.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다 영 대입하면 이 x가 구보다 작거나 같아요. 집어넣을 수 있는 게 뭐 있을까요? 영 콤마 영. 자, 됐나요? 음, 구보다 작거나 같으니까요. 그 다음에 영 콤마 일 되죠? 이 콤마 영. 네. 삼 콤마 영 맞아요. 사 콤마 영까지요. 오 집어넣으면 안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자, y에다 이번에 일 집어넣어 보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엑스 일이면 삼이니까 넘어가면 육입니다. 요렇게 됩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 영, 자, 일 콤마 일, 이 콤마 일, y는 계속 일이에요. 삼 콤마 일 안 되죠. 왜요? 삼 콤마 일은 여기다 삼 집어, 어, 삼 콤마 일까지 되네요. 여기 삼 집어넣으면 육 되니까요. 삼 콤마 일 여기까지 됩니다. 됐어요? 자, 이제 y에다 뭐 집어넣어요? 네, 이 집어넣어야죠. 요 y에다 이 집어넣으면 어, 느낌 오시죠? 육이잖아요. 이항하면 이엑스가 삼보다 작거나 같은 거 찾으면 돼요. 영 콤마 일, y는 계속 이예요. 일 콤마 이. 자, 그 다음에 이는 안 될 것 같아요. 이 집어넣으면 사니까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뭐 집어넣어 볼까요? x자 여기다가 어, 삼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y에다 삼 집어넣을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엑스가 삼 집어넣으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영 콤마 삼 유일하게 요게 마지막. 됐나요? 이렇게 해서 순서상 찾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그죠? 자, 밑에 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항의 개수예요. 항의 개수를 찾아라. 자, 문자가 다 달라야 되거든요. 자, 근데 여기에 여기 완전 제곱 있잖아요. 요거는 다 전개한 다음에 비교하셔야 돼요. 자, 세 개짜리 완전 제곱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이비씨 플러스 이씨에이 이렇게 되죠? 자, 여기다 x 더하기 y 이렇게 다 전개한 다음에 여기에 동일한 문자가 있진 않아요. a제곱, b제곱, c제곱. 자, 더하기로 연결되어 있는 거 다 다르게 생겨야 됩니다. 그래서 요 안에 항이 몇 개냐면 여섯 개 있고 여기 두 개 있어요. 그래서 곱하시면 되죠? 총 전개하면 항의 개수 몇 개? 열두 개. 완전 제곱식은 다 전개한 다음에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밑에 거 한번 보겠습니다. 오십사의 n제곱이네요. 자, 요거 위로 올린 다음에 한번 볼까요? 오십사의 n제곱의 양의 약수 개수가 사십이래. n이 얼마인지 모르죠. 근데 오십사 먼저 소인수 분해해 볼게요. 이, 이는 사, 이, 칠에 십사. 자, 삼, 구, 이십칠, 네, 삼, 삼은 구. 자, 그래서 요 안에 거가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의 n제곱이군요. 자, 그럼 요거 분배해가지고 이의 n제곱 곱하기 삼의 삼 엔제곱이다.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거의 약수의 개수 찾겠습니다. 약수의 개수는 여기에다가 더하기 일, 여기에다 더하기 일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n 플러스 일, 예, 맞습니다. 삼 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얘가 얼마다? 사십이더라. 자, n은 음, 자연수니까 마이너스나 분수나 이런 게 될 수 없잖아요. 뭐 인수분해 하셔도 되고요. 숫자를 그냥 대충 집어넣으셔서 계산하셔도 됩니다.
뭐, 뭐, 뭐 집어넣어 볼까? 삼? 그럼 뭐가 돼? 팔, 팔, 사, 에, 전개? 그래, 그래. 삼 엔 제곱, 한 놈 두식이 플러스 사 엔, 네, 플러스 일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십구는 제로. 자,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 삼 엔, 엔 삼십구예요. 삼십구 뭐 있냐? 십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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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됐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마이너스, 이렇게 플러스. 아, 아니다. 거꾸로다. 자, 요거 플러스, 마이너스. 아, 됐다, 됐다, 됐다. 됐죠? 마이너스 구 엔 플러스 십사는 십삼이니까 됐다, 됐다, 됐다. 그쵸? 인수분해에서 n값 찾으시면 돼요. 아, 이거 니네 하라, 해라. 그죠? 자연수 n을 찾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문제 가겠습니다. 아, 경우의 수는 쉽죠? 이제 수, 순열, 조합, 어우, 이거에서 막 머리가 아프죠. 근데 이렇게 쉬운 경우의 수에서 하나 틀리면 너무 아깝다잉. 자, 이거 봐봐요. 길 찾기. 자, 지금 강남, 시청, 잠실, 청량리 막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뭐라 그랬냐면 강남에서 청량리로 가는 방법이에요. 어, 음, 몇 가지가 있을까요? 첫 번째, 강남에서 시청 거쳐서 청량리로 가면 되겠죠. 두 번째, 어, 너무 쉬워요. 예, 강남에서 잠실 거쳐서 예, 청량리 가셔도 돼요. 세 번째는요, 강남 시작해요. 시청 갔다가 이 잠실 갔다가 청량리로 가는 방법이 있고요. 네 번째는 뭐예요? 네, 강남 갔다가 잠실 갔다가 위로 올라갔어요. 시청 갔다가 청량리. 어, 뭐야, 이거 너무 쉽잖아. 근데 이렇게 거쳐서 가는 거는 다 곱의 법칙인 거 아시죠? 강남에서 시청까지 길이 세 개, 시청에서 청량리까지 네 개, 강남에서 잠실까지 세 개, 잠실에서 청량리까지 두 개, 강남에서 시청, 아이고 이거를 뭘 해줘야 되냐. 자, 이거 너희들이 그냥 해라. 자, 이렇게 해가지고 거리요. 다 어떻게 곱하시면 돼요. 열두 개, 여섯 개, 사, 삼, 십이 개더라. 얘는 육, 사, 이십사. 총 가지수를 다 더하시면 됩니다. 시험 문제 이거 하나 나와서 그냥 점수 하나 줬으면 좋겠다. 학교 선생님들이. 자, 가자. 이제 오, 오늘 시작했던 내용이 마지막 step one의 내용이군요. 자, 밑에 문제 한번 보도록 합시다. 만 원짜리 지폐 두 장, 오천 원짜리 지폐 몇 장? 세 개, 천 원짜리 지폐 네 장 있습니다. 자, 일부 또는 전부를 해서 지불하는 방법이 있고요. 지불할 수 있는 뭐가 있어요? 음, 오늘 첫 시작이었어요. 금액이 있습니다. 금액하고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은 약간 다르다고 했어요. 자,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쉬워요. 자, 만 원짜리 두 장이니까 총 세 가지, 오천 원짜리는 세 장이니까 네 가지, 자, 천 원짜리 네 장이니까 총 다섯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 자, 영 원 내고 먹튀하는 거 빼야 되니까 한 가지 빼시면 돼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런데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이 약간 다르다 했죠, 선생님이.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은 뭐 때문에요? 네네, 맞아요. 오천 원짜리가요. 자, 여기 오천 원짜리 두 개 내는 거랑요, 만 원짜리 하나 내는 거랑 같은 중복되는 금액이 생길 수 있으니 어떻게 한다? 차라리 작은 걸로 다 부셔버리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천 원이 몇 개가 되냐면, 자, 만 원짜리 지폐 네 자, 네, 두 개 있으니까 오천 원짜리 네 개로 바꾸시고요. 원래 있던 거가 일곱 개니까, 아니, 세 개니까 일곱 개로 바꾸시면 돼요. 그럼 천 원짜리는 네 개 있었죠? 요렇게 다 부셔버린 다음에 여기에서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면 됩니다. 여기 총 여덟 개고요. 요거는 다섯 개인데요. 여기에서 영 원 내는 거 하나를 빼주시면 되겠네요. 자, 됐어요? 요렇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요게 A, 요게 B 서로 빼시면 돼요. step one까지만 먼저 가볼까 봐요. 스텝 투는 다음 시간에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